신입과 노장의 경기다 보니까요.
네.
선배님 한수 받으십시오. <laughs> 야, 이 정도는 <laughs> 아, 아, 해야지 하면서 주고받고 지금 한 것 같아요.
해야 된다. <laughs> 네, 그렇습니다. 지금 저희 샅바티비 관계자분께서 글을 올려주셨는데 이제 저희도 라이브 센터의 정보를 보면서 중계를 하고 있거든요. 이제 시청자분들도 선수의 뭐 세부 기록, 맞대결 기록 이런 다양한 기록들을 대한씨름협회 라이브 센터에 들어가시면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.
네, 그럼요. 아마 저 선수 시절에 저런 음, 기록 데이터가 있었으면요.
네.
음, 지금도 검색이 가능할 거 아닙니까?
네, 그렇죠.
아, 그걸 보면서 또 마음 뿌듯해 할 수도 있고요.
근데 황교안 <laughs> 위원님이 장사 타이틀을 많이 딴 건 씨름 팬분들은 아마 모두 알고 계실 겁니다.
아, 인터넷 검색해도 어느 정도는 안, <laughs> 기록이 안 남아 있더라고요.
아, 그런가요? <laughs> 네.
<laughs>
좀 스포츠 투아이 측에 말을 해서 옛날에 활약을 했던 선수들의 정보도 보면 더 재밌을 것 같습니다.
나 땐 이랬지 이러면서.
그래서 라떼, <laughs> 라떼들이 나오는데 네, 유영도 장사와 이정민 선수의 세차판 경기.
음, 어, 상체의 펴짐이 좋아요. 허리가 쫙 펴져 있는 상황이고요.
네, 휘슬 울렸습니다.
아, 잡치기!
아, 네, 유영도 장사가 노련합니다.
아, 그럼요.
네, 잡채기 기술로 세 번째 판을 승리로 가져가면서 유영도 장사가 다음 라운드로 진출을 합니다.
들배지기에 이은 바로 잡치기. 아, 신입 이정민 선수한테 한 수 가르쳐 줬죠.
네, 조금 아쉽게 됐습니다.